전투 준비.
어떻게든 내가 안고 갈 짐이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맞습니다. 어, 파라 나왔어요? 자, 이. 어어, 아, 겐, 겐지가. <laughs> 어, 그런데 레드팀 지금 무서운 게 빡poking 조합이거든요? 일리아리 소전 파라, 네. 맞습니다. 자, 자리야 지금 살짝 물러났을 때 조금 들어가야죠. 어, 어, 네. 아, 뒤에 겐지한테? 아, 아파요. 오. 매서워요? 근데 라인하르트로 이제 바꿔놨죠? 지금 정면 밀겠다. 앞으로 조금씩 이제 밀고 나가면은 자리야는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너무 대체하지 말고, 아, 이거. 좋습니다. 다나 선수가 지금 잘 떠, 어? 자, 일리아리 궁극기 써주면서, 아, 근데 이 비트 카운터 잘했죠? 아, 근데, 아, 네, 죽을 것 같아요. 아, 추월을? 추월 그냥 썼어요, 이거? 일단 살고 보자.
맞습니다. 자, 이 층에 파라가 있죠? 자, 오지마. 어? 어, 일리아리 이거 헤드로 보내버렸어요? 아, 근데 비빌 수는 없고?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보호하십시오.
겐지가, 겐지가? 어. 맞습니다. 자리를 계속 먹어줬으면은 파라가 다시 자리를 못 잡았을 텐데 이 옆으로 돌아서 또 이제 암살하러 가고 있죠? 힐 받고? 어, 너무 잘 지었어요. 아까부터 겐지들이 한 번씩 잡니다. 자, 이거 아, 망치가 아, 근데 킬까지 연결이 돼야 돼요 이거? 그 자탄 때문에 오히려 역으로 딸 수도 있어요. 아, 자리야 살려주세요. 자리야. 아! 앞으로만 가다가 아, 아픕니다. 일리아리가 너무 아파요. 아, 루시우 자고. 이러면 아나까지, 아나까지? 한 명 데려가면 좋은데 데려갈 수 있나요 이거? 아, 아파요, 아파요. 아, 지금 이게 궁기를 네 개나 갖고 있는데 이제 못 쓰고 잡힌 거거든요? 맞습니다. 아, 지금 아, 리스폰 너무 뜨거워요 이거. 어, 궁 못 쓰고 이- 그냥 내주면은 뼈 아프거든요? 일단 비벼요. 일단 비빕니다. 어, 비비면서 해야죠. 비비면서 해야죠. 어, 뽕도, 뽕도 살리고. 그래도 비빕니다. 비트, 비트 써줘야죠. 어? 아, 겐지 죽었고. 아, 자리야. 이, 이렇게 이것 좀 내주고. 아, 네, 루시우 빼야죠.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겐지, 겐지, 겐지. 아, 일리아리가 너무 아파요. 아, 루시우도. 자, 이러면은 좀 프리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 오, 그래도 헤드? 좋아요. 어, 그, 그 poking을 너무 많이 맞았네요. 아, 아쉽습니다. 이거 살 수 있었는데.
어, 근데 지금 레드팀이 궁극기가 너무 많아요.
넌 멀쩡하다.
자, 소전? 레일건 켜주면서
동시 처치.
아낌없이 써주면서 네, 이 분 십칠 초 남겨두고 골이 납니다.
종료. 점수 대 삼.
조합 항상 차이도 많이 큰 것 같네요.
공수 변경.
<clears throat>
경기를 시작합니다.
아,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블루팀에서는 한조 겐지다 보니까 라인하르트 방벽도 이제 뚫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 힐러부터 이제 방벽에 데미지를 입혀주는 그런 애들도 아니기 때문에 poking이 조금 더 빛을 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번엔 조합을 변경해서 나오기보다는 그 기존에 하던 거로 나올 것 같네요.
전투 준비.
자, 이번에 수비 측에서 해저드 들고 나와요. 해저드가 밴이 안 됐거든요, 이번에.
치와와를 한 마리 키우려고요.
농담이지?
네? 치와와가 어때서요?
일단 첫째, 고기가 아니잖아.
제공권은 확보합니다.
생각에서 앞서 나가면 전장에서도 앞서 나가는 법이야.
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판에 또 이제 위도우가 밴이 되다 보니까 이제 좀 프리하게 파라를 할 수 있거든요.
오, 사,
근데 에코가 있어요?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있습니다. 자, 이 층에 소전 있는 거 확인했어요. 어, 주연 선수. 네, 잘 잡아줬어요.
피할 테면 피해봐.
어, 아나 필인데, 네, 잡히진 않았고.
얌전히 있어.
어, 잘 잡았어요?
네, 이거 밀려요? 체력 관리 안 돼요 지금 레드팀. 아, 댕감이 너무 세요 해저드. 네, 한조로 이 층도 잡아줬어요. 파란 못 오게 하고 있거든요. 아, 해저드 뽕. 해저드 이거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이거? 살면 좋아요? 살면 좋은데? 살면 좋은데? 케어 들어요? 어, 좋습니다. 아, 해저드 살아있으니까 이렇게 되는군요. 아, 근데 위에 한조가 남아있어요? 한조다? 한조가 이게 죽어도 한 명을 따면? 한 명을 따면? 한 명 따면? 아, 아쉽습니다. 공기 상황도 서로 비슷하거든요? 아, 한조 궁극기는 한조 갔어요.
비타민 D잖아. 마침 필요했어.
이 궁극기를 빨리 빼든 공격을 시도하든 해야 되는데 너무 대치를 오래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방안, 방안 먹어주고. 네, 앞으로 가줘야 돼요. 너무 몰려있습니다 지금. 아, 오공입니다. 슬슬 들어가야 돼요. 자, 갑니다. 다나스도 뽕 받고. 네, 파라 닦고. 네, 소전 잡아주고. 어, 근데 바티스가? 네, 한조 잡아주고. 어, 어. 저 바티스가 마지막에 또 이렇게 캐리를? 어, 루시오도 잡아줬어요. 어, 마지막에 바티스가 너무 잘해줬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아 너무 잘해 잘 쏴 줬는데 잘 잡아 줬는데 이걸. 아 죽는 것까지 나왔어요. 이러면 팥찌 먹어도 좀 기분이 안 좋거든요.